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히 지내셨습니까? 새해 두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동원의 가족들과 가정에 또 주님께 주시는 그러한 평강과 기쁨이 가득해서 또 이로 인해서 또 행복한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한 주간 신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올 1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간섭하시고 또 주장해 주실 것을 확신하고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분주한 삶이지만 때로 우리가 여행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행의 목적이 뭡니까? 즐거움과 또 기쁨을 누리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가지고 있던 그 스트레스도 좀 털어버리고 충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행을 합니다. 자, 그런데 기쁨과 즐거움을 누려야 할 그 여행이 오히려 더 피곤하고 여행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았을 뻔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경험이 혹시 있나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될 때에는 그 원인이 있겠지요. 여행을 안내하는 가이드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어떤 사람과 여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행의 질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 거기에 따라 가지고 그 여행이 즐겁고 또 행복한 여행이 되기도 하지만 집 나오면 고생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여행이고 뭐고 다 그냥 집어치우고 빨리 집에 가고픈 그러한 마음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특히나 우리 믿는 사람들이 신앙과 관계없는 사람들과 여행을 하게 되면 힘들고 함께 여행하는 그 시간이 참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의 여정을 함에 있어서 내 주변에 어떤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 있느냐에 따라서 큰 영향을 주기도 하고 그로 인해 가지고 내 신앙생활이 행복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으면 나도 똑같이 기도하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갑니다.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으면 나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영혼 구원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으면 그 영향을 받아서 영혼 구원에 대해서 같은 열정을 가지게 됩니다. 반면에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영향을 받게 마련이지요. 자, 이러한 긍정적인 또 적극적인 신앙이라든지 아니면 소극적인 신앙이라든지 이와 같은 그러한 신앙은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는 절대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와 어떤 사람과 함께 신앙의 길을 걷고 삶의 길을 가느냐 하는 문제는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새로운 각오와 다짐을 하는 가운데 계획을 세웁니다. 특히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새해에 새로운 다짐을 할 때 신앙 문제 빼놓지 않죠. 올해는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어떻게 섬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한 해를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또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2026년도 새해를 출발했어요. 지난 주일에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과 롯이 결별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올 한 해 어디로 가겠습니까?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느냐 하는 문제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신앙의 길과 또 세상적인 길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이 사실이고, 어떤 길을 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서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복과 저주를 놓았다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해서 앞에 놓인 그 복을 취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디로 가고 어떤 길로 가느냐 하는 것은 행과 불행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와 함께 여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피곤만 더 쌓이는데, 여러분, 신앙의 여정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만큼 누구와 동행하느냐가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1년을 계획하고 걸어가는 이 길에서 여러분들은 누구와 함께 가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좋은 영향을 받기도 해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이와 같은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들로 영향을 주고, 진실한 신실한 예배자로 영향을 주고, 또 말씀에 충실한 자로 영향을 주는 이와 같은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 영향을 주는 사람들로 저와 여러분이 세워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삶이 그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이와 같은 삶을 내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작된 이 한 해 여러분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모습이 내 주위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비춰짐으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영향을 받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할 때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이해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물론 성경에 하나님의 이름 앞에 붙여진 수식어들이 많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믿는 하나님, 내 신앙의 삶에서 경험되어진 하나님을 내가 입으로 부르고 고백하는 것은 소중합니다. 시편을 보세요. 시편에 보게 되면 많은 그 시 가운데 다윗이 쓴 시가 대부분이지요. 그런데 그 다윗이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선생이시요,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먼저는 당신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 돌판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산 아래에는 아론을 비롯해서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 금송아지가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한 신이라고 하면서 그 앞에서 춤추고 했던 그와 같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모세가 너무나 화가 난 나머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십계명을 던져서 깨어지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이러한 행위에 진노하셔서 출애굽기 32장 9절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광야에서 진멸하시겠다. 그리고 모세로 하여금 새 백성을 세우고 큰 나라를 세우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들은 모세는 하나님께 백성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찌해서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십니까? 그러면 애굽 사람들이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를 가지고 애굽에서 인도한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셔서 주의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이러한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하는 대로 두라 하는 말씀을 거두시고 백성들에게 화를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자신들의 신이라고 그렇게 춤을 추고 했던 그 백성들을 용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앞에 1절 이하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금 십계명을 주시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오라고 하시면서 7절에 보면, 우리 본문 앞에 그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수천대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며 잘못과 허물과 죄를 용서할 것이다. 하지만 죄를 그냥 보고 넘기지는 않겠다. 나는 죄를 지은 사람뿐만 아니라 그의 3대나 또 4대 자손까지 벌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모세는 오늘 본문 8절과 9절에서 하나님 앞에 급히 엎드려서 경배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입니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모세의 이 다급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또 응답하셨어요. 그래서 10절 이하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악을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축복하시겠다고 하는 약속까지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이렇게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은혜가 한량 없으신 분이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인애를 천대까지 베풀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축복하시는 인자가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반면에 그분의 자녀인 우리들은 매우 연약하고 죄악에 빠지기 일쑤고 도전해 오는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쉽게 무너지고 넘어지잖아요. 그래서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조그마한 시련과 어려움이 있어도 쉽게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게 되면 쉽게 절망을 하고 처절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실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보세요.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우리는 자비를 베푸는 그와 같은 일에 인색합니다. 은혜를 나누는 그와 같은 일에 이유가 많습니다. 노하고 화를 내는 일도 쉽게 합니다. 인자와 진실이라고 해도 언제나 자기중심적이고 위선적이고 외식적일 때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재물이나 권력이나 세상적인 어떤 지식과 같은 것을 의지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것 또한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머릿속에는 의지하지 않아야지, 세상적인 것 의지하지 않아야지 라고 하는 것이 머릿속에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이 쉽지 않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기에 여러분, 연약한 우리에 대해서 지울 수 없는 허물과 죄악에 대해서 회개하고 또 기도할 때 용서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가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이 한 해 누구와 함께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용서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는 하나님과 이 한 해 함께함으로 기도의 기쁨을 누리고 용서를 통해서 주시는 그 평안함을 누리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축복을 약속하시면서 이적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자비와 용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더 큰 은총을 내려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으로 인해서 깨트려져 버렸던 그 언약을 다시금 세우십니다. 오늘 여기 10절과 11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운다. 내가 언약을 세운다. 이미 언약을 세웠어요. 그런데 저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상을 섬겨하고 계약이 깨집니다. 근데 그 깨어진 그 언약을 다시 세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언약을 새롭게 하시는 그 증거로 그 어떠한 그 민족 앞에서도 보이지 않았던 놀라운 일들을 너희들에게 보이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겠다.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주변에 사는 그러한 나라들이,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가를 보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던 여러 족속들, 11절에 기록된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족속, 이와 같은 족속들을 쫓아내셨어요. 자, 이것은 추한 죄악으로 얼룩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역사와 용서 그리고 사랑입니다. 이것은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신 것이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용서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애굽에서 인도한 신이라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상식으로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들의 이 같은 모습을 보면서 어찌 그럴 수 있느냐라고 우리의 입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가 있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물론 어떤 눈에 보이는 우상을 우리가 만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이와 같은 일들이 있는 것이 사실이잖아요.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변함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고 계심에 저와 여러분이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정말 구제받을 수 없고 벗어날 수 없는 절망에 갇힐 때가 있습니다. 나 자신의 죄악 때문에, 탐욕 때문에 그러한 자리에 갇히게 될 때 삶 자체를 참 포기해 버리려고 할 정도로 극단에 도달할 때도 있어요. 이런 지경에 빠지면 내 곁에 누가 있어야 됩니까? 이런 지경에서 헤어나오려고 하면 여러분 누가 있어야 됩니까? 물론 우리 주위에서, 우리 곁에서 위로를 주고 힘을 주는 믿음의 식구들도 있고 이웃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근본적인 해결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기 위해서 이적까지 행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에 확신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이 내 곁에 계셔야 돼요. 그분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분과 동행하는 삶이 1년 내내 계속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과 동행하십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지난 주간 신년 새벽 기도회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요, 때로는 우리를 곤고한 코너로, 극한 상황으로 몰아넣으면서까지도 우리를 인도하세요. 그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그렇게 하시면서도 인도하십니다. 어떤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때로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원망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의식을 하든지 의식을 하지 못하든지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백성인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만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참 애타게 드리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시고 어떠한 은혜도 어떠한 이적도 행하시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는 가나안의 다른 족속들과 별 다를 바가 없는 존재들이죠. 어떠한 은혜도 어떠한 하늘의 축복도 기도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당신의 백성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축복까지 약속하시면서 이적을 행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동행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서 당신의 자녀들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한 해 여러분 누구와 함께 가겠습니까? 아직 가보지 않은 내일의 삶이지 않습니까? 예측할 수 없는 내일의 삶이지 않습니까? 이 한 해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다. 하나님과 동행하십시다. 이 1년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있을 여러 가지 상황, 그 상황이 참 기쁨과 즐거움과 또 행복도 있겠지만 예측할 수 없는 아픔과 눈물로 또 두려워할 그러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가고자 하는 신앙의 애씀이 있을 때, 그 노력이 있을 때 이 같은 상황도 능히 참 이겨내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동가족 여러분, 이 1년을 살아가는데 우리 믿음의 식구들과 많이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힘을 얻고 또 힘을 주고 또 그래서 함께 즐거워하고 또 함께 기뻐하고 혹 어려움이 생길 때는 서로에게 큰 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이 배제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이 배제되는 일이 없도록 신앙의 삶에 힘을 다하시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서 이 한 해가 승리의 삶이요 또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한 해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